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반입니다. 뿌잉, 뿌잉, 으아. <laughs> 짠. 오늘 이야기는요, 내 유튜브 오래 보신 분은 알 거야. 무지개 솜사탕이란 분이 계시거든. 나름 이제 백스쿼트도 한 60kg 치시고 여잔데 문무를 겸비한 여자분이야. 내 채널에 되게 애착도 많으시고 우리 복돌이 먹으라고 밥까지 보내주시는 아주 고마운 분이거든요. 뭐 되게 안타깝게도 그분이 보내주신 밥은 복돌이가 귀신같이 골라서 먹어가지고 내가 결국에는 딴 친구한테 줬는데 <laughs> 근데 그분이 이런 댓글을 남긴 거야. 성적 매력을 못 느끼는 남자와 결혼하는 여자가 많은 건 우리나라만 그런 건가요? 라는 질문을 올린 거예요. 그래서 내가 뭐 요 근래 그런 이게 붐붐에 대한 얘기를 많이 했잖아. 사실 여자의 오르가즘이 그렇게 끝내주는데 근데 여러분한테 그렇게 안 주는 거, 이걸로 이게 무기사매들 되게 많아. 차! 이걸로 무기사매들 오질나게 많거든. 난 진짜 많이 봤단 말이야. 근데 보통 이런 경우는 여자가 안 꼴려서 그런 경우가 많단 말이야. 야, 씨, 너한테는 안 박혀. 약간 이런 느낌이지, 그지? <laughs> 근데 이게 우리나라만 그런 건가요? 라는 질문이 와가지고 오늘은 여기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서론 물론 제끼고 결론부터 얘기하자면 우리나라만 그렇다고 말하기에는 뭐 이건 일반화 같기는 하지만 내가 다른 나라를 다 가보진 않았잖아. 근데 우리나라가 그런 경향이 매우 심해요. 매우 심해요. 그게 도드라지게. 그래서 나는 뭐 이때까지 나름 그래도 많은 나라의 국적의 여자들과 이렇게 만나고 얘기하고, 그리고 내 주변에 국제 결혼한 사람도 있고, 이번에 내 동생 기린이도 국제 결혼을 하거든. 그러면서 이런저런 얘기를 많이 들은 결과 그런 분분 매력을 못 느끼는 남자와 결혼하는 여자가 우리나라에 유난히 많은 거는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 그래서 여기에 대한 이야기는 옛날에 그걸 보면 알 수 있는 것 같아. 미녀들의 수다 보잖아. 미수다. 여기 보면 다 있어. 그래서 미수다가 낳은 최고의 홍대 여신이라고 하면 이도경이라고 있거든. 지금 와서 보면 나는 그때도 그랬지만 난 도경이가 좀 불쌍하다고 생각한단 말이야. 왜 불쌍하냐면 키 180 이하는 loser라는 발언을 했지만 얘는 그 당시에 20대 초반이었어. 20대 초반인 애가 알아봤자 뭘 알 거야. 맞잖아. 그리고 그냥 술자리에서 하는 얘기처럼 얘기를 한 거지. 나는 여기서 가장 나쁜 놈은 PD라고 생각하거든. 근데 PD가 이걸 여과 없이 보냈지. PD는 알고 있었을 거야, 처음부터. 야, 이거 딱 하면 도경이는 진짜 엿되겠구나. 근데 그러면 미수다 이렇게 쫙 퍼지고 사람들이 더 보겠구나. 재물이 된 거지. 재물이 돼서 난 좀 이렇게 짠한 느낌이 있거든. 근데 그런 게 있는데 그때 얘가 나왔던 편을 보면 어떤 게 보이냐면 남자에게 굉장히 과도한 걸 요구하는 것들이 눈에 보여. 키가 작으면 일단 loser다. 요게 또 시작해서 왁구 논쟁이 붙었지. 그리고 이 이후에 되게 재밌었던 게 장동건도 키 작으면 싫다는 얘기까지 나왔었고, 그 이야기를 한 애들이 이쁜 애들도 아니었단 말이야, 사실. 근데 거기서 끝난 게 아니라 외모에서 끝난 게 아니라 능력도 굉장히 과중하게 요구하는 거. 그래서 과중하게 요구한 것보다는 그래도 야, 그래도 나보다는 돈을 많이 벌어야 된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거든. 이게 자그마치 8년 전에 view였단 말이야. 그리고 이때 되게 재밌었던 설문조사가 나왔는데 결국엔 이것 때문에 남자 키에 대한 설문이 돌아갔거든. 살인자와 키 작은 남자, 여기서 키 작은 남자는 170 미만인데 <laughs> 어느 쪽이 더 나쁜 놈일까요? 이 설문조사에서 키 작은 남자가 75%로 이겼다는 거지. 그래서 이런 게 돌면서 이때부터 어떻게 보면 대혼돈의 유니버스가, 대혼돈의 멀티버스가 이때부터 시작됐나? <laughs> 모르겠는데. 근데 그때 독일 여자 미르야라는 여자가 있거든. 얘가 그렇게 얘기했어. 그렇게 자신이 없냐고. 네가 사랑하는 남자 만나면 네가 먹여 살리면 되지 않느냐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 근데 이 미녀들의 수다가 끝나고 실제로 그러한 삶을 실천하고 있는 여자가 있거든. 그래서 당시에 미수다를 캐리했던 여자들 되게 많어. 난 솔직히 나는 좀 좋아했던 애들이 뭐 따루라던가 이렇게 좀 재밌는 애들 좀 좋아했긴 한데, 근데 어쩔 수 없이 이쁜 여자한테 눈이 가잖아. 그래서 그때 기억나는 게 에바가 일단 제일 유명했고, 그리고 에바 말고도 뭐 이제 구잘, 그리고 이제 여신 자밀라 이렇게 모로코 출신 여자들이 되게 강세였는데, 그 이후에 에바가 살고 있는 거 보면 에바는 진짜 이제 피지컬 완전 진짜 개 엿되는 그 레크레이션 강사랑 결혼을 했거든. 이 여기서 말한 것처럼 에바가 먹여 살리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보면. 그래서 남편이 생활비 별로 안 주고 있는 것 같더라고. 생활비 별로 안 주니까 자기가 화보 찍고 먹여 살리고 있고, 그래서 요새는 좀 잘 사나 싶어서 봤는데 첫째 낳고 사이가 조금 안 좋아졌는데 둘째 낳고 더 안 좋아졌다 하더라고. 그래서 이런 걸 보면 뭐 굳이 사랑이 밥 먹여주나 싶은 것도 사실이야. 근데 여기서 가장 놀라웠던 건 뭐냐면 이게 8년 전이거든. 이 게시글에 대한 댓글 반응이 뭐였냐면, 여자지만 데이트 비용 남자가 다 내야 되는 거 이해가 안 된다. 대박이다. 완전 멋있다. 그래서 개념 꽉꽉 찾고 멋있다. 이런 반응이 대부분이었단 말이야. 8년 전만 하더라도. 근데 뭐 지금은 어쩌다 이렇게 되는지는 모르겠는데. 근데 결론적으로 내가 얘기하고 싶은 거는 그런 거야. 그 보통 해외에서는 결혼이란 게 연애의 연장선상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다 그렇진 않겠지. 똑같이 돈 많은 남자 좋아하는 사람들이 있고, 그리고 일반적으로 여자가 20대 중반 때 누리는 그런 무소불위의 파워는 선택권은 굉장히 많단 말이야. 근데 그런 게 있음에도 불구하고 상당수의 여자가 자기가 만나는 사람을 만나고 그 사람과 결혼을 하게 되고 결혼이란 것들이 자연스럽게 물 흐르듯이 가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 그리고 이 와중에서 많은 걸 바라지도 않지. 뭐 결혼 비용 같은 거 내가 많이 보여줬잖아. 그래서 내 친구 기린이, 내 친구 아니고 내 동생이구나. 기린이라고 있는데 걔 내년에 대만 여자랑 결국엔 결혼하거든. 근데 맨 처음에 그 흐름도 그런 거야. 여자랑 좀 오래 만났어. 더 만나려고, 더 만나고 싶은데 자기는 더 만나고 싶은데 오빠 나 이제 30이야 결혼해야 돼. <clears throat> 약간 이런 식으로 된 거야. 기린이는 당황스럽지. 서울에 살고 지금 뭐 집값이고 뭐고 이게 아무것도 해결된 게 없어 기린이는. 그래서 아, 나 아무것도 해결된 게 없는데 어떻게 해요? 그러니까 아, 뭐 그냥 우리끼리 모여서 살면 되지 이렇게 얘기한 거야. 뭐 결혼, 서울은 결혼식 값도 결혼 비용도 엄청 빡시잖아. 그래서 결혼 뭐 그럼 네가 뭐 어떤 결혼을 원하는데 그러니까 아니 뭐 결혼 비용 그렇게 비싸게 살 필요 있냐고. 비싸게 그냥 우리끼리 모여가지고 간소하게 하고 우리끼리 그냥 살고 우리끼리 혼인신고 찍으면 되지. 이런 반응이거든. 그러니까 이게 어느 정도 수준까지는 다 이어져. 그래서 사람마다 다 케바케고 아까 말한 것처럼 이게 자기가 고를 수 있는 여자들은 권한이 되게 넓기 때문에 20대 중반 때 여기서 분명히 더 돈을 고르는 사람들도 있을 건데, 근데 한국은 이게 약간 좀 이게 기형적으로 갔다는 거야. 되게 기형적인 게 문제인 거지. 그래서 차라리 어떻게 보면 이게 스탯 재분배 같은 느낌이 있거든. 우리 RPG 게임 같은 데 보면 스탯 재분배 알아요, 여러분? 뭐 이게 클 때는 막 덱스 찍어서 컸다가 나중에 다 크고 나서는 다른 걸 찍잖아. 이런 거야. 연애할 때는 이제 스탯을 내가 고를 수 있는 스탯을 이제 뭐 이제 키하고 뭐 얼굴 이렇게 똥똥똥똥 찍었다면 결혼할 때는 이제 퐁퐁에 퐁퐁퐁퐁퐁퐁 <laughs> 찍어서 올리는 거지. 그래서 따지고 보면 내가 언젠가 했던 얘기가 있잖아. 정말로 이제 존잘남과 퐁퐁남의 역리는 하나로 이어져 있다고 내가 얘기한 적이 있지. 이게 여기서 벌어지거든. 보통 이제 연애를 이렇게 쭈르륵 하잖아. 연애를 쭈르륵 하다가 그 키 크고 이게 뭐 여자 잘 만난 애들도 사랑하는 여자가 생길 거 아니야. 이 여자의 마지막 남자가 되고 싶은데 그때 이 여자는 딴 남자한테 간단 말이야. 그게 누구냐? 퐁퐁퐁퐁퐁퐁. 이래서 따지고 보면 최후의 승자가 된 건 퐁퐁이 맞다니까. 퐁퐁이 맞아. 근데 퐁퐁은 어디에 현타를 느껴? 얘가 받았던 사랑을 나는 못 받는다는 게 여기에 현타를 느끼잖아. 그러니까 되게 신기한 게 이 두 명의 그런 딜레마가 하나의 역린이 이게 똑같이 연결이 돼 있는데, 근데 문제는 지금 와서는 옛날에는 그래도 내가 이 사람을 선택했으면 그래도 얘가 최고다라고 생각하는 의리 같은 게 있었다면 지금은 또 막상 가봤는데 왠지 흥분이 안 돼. 그러면 이제 또 <laughs> 이제 그 의무를 다하지 않는 거지. 그 의무가. 그래서 그런 것들이 오게 된 거는 굉장히 다양한 사회적인 문화와 그리고 뭐 내가 다 얘기해 줬잖아. 피해의식 이런 것들 때문에 내가 바람펴도 그건 너 때문이 돼 있는 거거든. 그런 식으로 돼가지고 이런 경우도 되게 많이 봤어. 이 여자가 이 남자를 사랑했어. 근데 얘는 돈이 잘 못 벌어. 그래서 얘를 버리고 퐁퐁한테 갔어. 근데 퐁퐁이 안 꼴려. 그러니까 얘를 만나면서 얘한테 다시 연락을 해서 얘랑 또 다시 이렇게 뭔가 이런 경우도 생각보다 제법 많거든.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일어나게 됐다는 거죠. 그래서 이게 해결이 될 수가 없어. 우선은 지금은요. 지금 이게 해결되려면 내가 항상 엿돼야지 끝난다고 얘기를 하잖아. 가장 중요한 거는 사람이 자기를 알아야 되거든. 내 능력을 알아야 되는데 내가 가진 스탯을 알아야지 내가 스탯 재분배할 때 어느 정도를 요구할 수 있는지 알게 되는 건데 지금은 자기 패를 모른단 말이야. 자기 패를 모르고 굉장히 과도한 걸 다들 요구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은 내가 그래서 말하는 게 사랑하는 놈이 위너다라고 얘기하지만 그렇게 잘 살기가 쉽지가 못한 환경이 돼 있는 거예요, 지금은. 그래가지고 뭐 이거는 뭐 시간밖에 답이 없지. 여럿 좆대고 여럿 엿대고 여럿 망해보고 그래야지 이제 범사의 소중함과 감사함을 느끼게 되고, 그리고 왜 한국만 유난히 이런 연애와 결혼을 따로 보는 경향이 강해졌을까라고 한다면 그거는 뭐 다들 알고 있잖아. 옛날에 카카오와 서울대가 범국가적으로 했던 그 통계에 따르면 2030 여성들이 50대 60대 늙은이보다 행복도가 낮게 나온 게 뭐였어? 물질 만능주의가 심하고 감사함을 모른다였다는 거지. 이게 문제인 거야. 물질 만능주의가 있어도 감사함을 알았다면 와, 그래도 당신이 있으니까 우리가 이렇게 먹고 사는 거네. 내가 좋은 거 해줄게 오빠. <laughs> 이러면 문제가 없었을 거란 말이야. 근데 감사함을 몰라. 그러면 내가 이걸 받아도 고마운 걸 모른단 말이야. 어? 당신 안 꼴려? 이러면 이제 딴 사람한테 가가 또 <laughs> 이러면 다 이런 게 문제가 아니었나. 뭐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튼간에 보면 되게 재밌어. 일본 같은 나라를 가도 그렇고 일본도 보면 잘생긴 남자 훨씬 좋아한다는 느낌이 들거든. 근데 동남아도 가면 그래. 여자가 진짜 몸 팔아가지고 남자 먹여 살린 경우도 난 많이 봤단 말이야. 그 사람들 중에서는 분명히 잘생기고 키 크고 여자도 섹슈얼적으로 그런 게 흥분하게 돼 있잖아. 그래서 여초에서는 어떤 얘기가 나와? 그게 저지하지 썸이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그런 사람을 만나고 싶으면 그러면 그것만 보라는 거야. 남자들이 여자 볼 때 이쁜 거 어린 거 그거 하나만 보잖아. 사실 따지고 보면 나머지는 안 본단 말이야. 근데 거기서 끝나지 않고 여러 가지를 더 요구하게 되는 거지. 방금 전 말했던 미소다처럼 일단 키 크고 잘생기고 못생긴 거는 그냥 이게 loser, 키 작은 걸 loser 이러고 근데 돈도 못 번 것도 loser. <laughs> 꽈락이 너무 많은 거야. 그에 반해서 일본이나 동남아 이런 데 가게 되면 어느 정도 타협된 느낌은 분명히 있거든. 잘생긴 사람한테는 잘생긴 거 이상으로 요구하지 않고 그냥 우리가 사랑한 대로 같이 살아가자. 이런 것들이 잡혀 있기 때문에 대한민국도 이런 새로운 그런 기준점이 나오기 전까지는 이런 혼돈의 대혼돈의 멀티버스가 계속 지속될 수밖에 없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여튼간에 저는 말하고 싶은 게 그래요. 여러분들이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라고 얘기하고 싶어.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라고 얘기하고 싶은데 근데 이게 사랑하는 사람 만나게 돼도 그 남자도 돈을 많이 못 벌잖아. 그러면 또 옆에서 겁나 뭐라고 한다니까. 그래서 이러저러나 되게 쉽지 않은 상황인 거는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튼간에 뭐 오늘 이야기는요 여기까지고요. 다음엔 조금 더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